반갑습니다. 밈코인의 모든 것 구독자 여러분, 현재 비트코인과 시바이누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비트코인은 ETF에 막대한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최근 5년 사이에 각종 거래소들의 보유한 물량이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으며 시바이누는 비트코인의 시총 절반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예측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시총의 무려 절반이라 합니다. 이것 외에도 현재 암호화폐 시장을 비트코인과 시바이누 확실하게 주도할 수 있다는 예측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자세한 이야기 바로 시작할 테니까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근 5년 사이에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수가 가장 낮은 수준으로 집계가 되고 있다고 해요. 이는 거래소 내에 비트코인 수가 줄어드는 것으로 강세장의 신호로 해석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추가로 채굴자들의 비트코인 보유량 역시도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으며 이로 인해 공급자가 점점 더 줄어들고 수요자는 유지가 되고 늘어나고 있다 보니 수급 불균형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다들 아시는 수요와 공급 개념에서 공급이 줄어들고 있고 수요는 유지되거나 늘어나고 있으니 비트코인의 가격이 점진적으로 우상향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추가로 현재 비트코인은 금리 인하라는 호재와 트럼프 해리스의 지지를 모두 받고 있는 미국의 우호를 제대로 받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는 것이죠. 자, 구독자님들 돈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어디겠어요? 바로 증권가라고 볼 수 있겠죠? 미국의 유명 증권사인 피츠제럴드 CEO가 비트코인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코인이 아닌 금, 석유와 동일 상품으로 인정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는 규제 기관이 비트코인 등 광범위한 디지털 자산 산업의 중요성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우려를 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본주의의 중심에서 있는 사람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만 봐도 앞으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의 발전이 어떤 식으로 될지는 너무나도 뻔한 거겠죠. 그로 인해 10월 코인의 강세장을 이끌고 있는 시바이누가 비트코인의 시총 50%까지 도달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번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요. 지금 솔직히 뭐 몇십 퍼센트 오르는 거 이런 상황 너무 좋죠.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하지만 우리는 고작 이렇게 몇십 퍼센트 수익 보려고 시바이누에 투자한 거 아니잖아요. 적어도 몇십 배에서 몇백 배는 가져가야지 직성이 풀리죠. 그럴 수 있는 코인이라는 거 우린 다들 알고 있잖아요. 시바이누가 비트코인 시총의 50%가 된다면 대략적으로 한 7300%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정도는 상승해줘야 앞으로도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라는 거 다들 알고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할 것이 있죠. 시바이누는 왜 올라갈 것인가? 시바이누는 기본적으로 DeFi 화폐, 즉 탈중앙화 코인이며 AI 관련 테마 선두주자인 그런 코인이에요. 실제로 배드 아이디어라는 AI 기업과 협력을 해서 시바 AI 개발하고 있죠. 여기에서 이 DeFi가 무엇이냐면 탈중앙화 화폐로 은행, 증권사, 카드사, PG사 등 그 어떠한 기업이나 중앙기관 혹은 정부의 통제를 받지 않는 금융세계에서 인터넷만 있다면 블록체인 기술로 예금은 물론이고 결제, 보험, 투자 등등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시스템이죠. 이로 인해서 금융 서비스 진입 장벽을 낮추고 중개인이 없기에 거래 비용 역시도 절감할 수 있으며 금융 서비스 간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각종 금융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구축이 될 수 있는 혁신적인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AI를 추가한다면 어떨 것 같아요? AI는 인간의 지능을 시뮬레이션해서 의사결정, 문제 해결, 데이터 분석과 같은 작업을 인간이 물리적으로 해낼 수 없는 빠른 속도로 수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뜻하죠. 즉, DeFi와 AI 기술력이 결합만 한다면 중앙기관의 간섭 없이 인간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빠른 데이터 처리 속도로 개인의 금융자산을 직접 통제를 해서 막대한 이윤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 과정까지 도달을 하려면 부가적인 문제점들을 해결해야 한다는 시바이누의 숙제가 남아있지만 가능하다는 게 중요한 거죠. 즉, 시바이누의 비전은 놀라울 정도로 대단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연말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예고가 되어 있죠. 이번 11월에 미국 대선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시바이누 코인만큼이나 크게 상승하는 코인이 여기 대선 테마에 있습니다. 사실 누가 당선되던 상관없이 저희는 크게 수익을 벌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내가 진짜 이번 코인장에서 돈을 많이 벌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5분 정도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코인 시장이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올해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미국은 이번에 큰 결심을 했습니다. 바로 코인 시장 선점이죠. 세계 1위의 나라인 미국이 작년부터 계속해서 비트코인 제도권 편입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코인에 관심 있는 분이시라면 이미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예요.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뻔하디 뻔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나중에 큰 돈이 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거예요. 현재 미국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미국의 암호화폐 이용자들 때문에 비트코인을 부정적으로 생각한 바이든 정부조차 비트코인 ETF 출시를 막지 못했죠. 이더리움 ETF 출시 역시 막지 못했습니다. 결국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둘 다 친암호화폐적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의 규모는 우리나라 주식시장 규모인 2,400조 원과 비슷한 2조 1천억 달러로 미국의 주식시장 규모와 비교를 해봤을 때 약 20배 정도 차이가 나는 규모예요. 미국 주식시장의 경우 46조 달러입니다. 그런 시장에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ETF 상장이 되었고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살 수 있게 되었는데요. 미국에서는 코인에 대한 인식이 점점 개선되면서 이 코인 이용자 수가 2021년 대비해서 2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미국 인구 절반 가까이 암호화폐를 이용하는 셈입니다. 코인 시장은 앞으로 10년 안에 200배가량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코인을 모으기 시작을 했죠. 미국 정부는 ETF를 통해서 코인을 사모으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이 지속이 되면 거래소에 유통되는 물량이 없어서 더 이상 사고 싶어도 코인을 못 사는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의 주식시장을 뛰어넘어서 비트코인이 세계적인 기축통화가 되고 미국은 달러 패권을 잃기 때문에 그런 달러 패권을 뺏기기 싫은 미국 정부가 지금 눈에 불을 켜고 비트코인을 사모으고 있습니다. 트럼프 후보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나와서 비트코인 절대 팔지 말라고 연설까지 하면서 친암호화폐 행보를 보이고 있죠. 해리스 후보는 주요 암호화폐 업계 리더들 그리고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까지 면담을 가지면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있을 정책들을 재검토했어요. 미국의 이런 움직임들은 정치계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기업들도 암호화폐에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스터카드나 비자 같은 거대 카드 회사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JP모건, 블랙록, 피델리티 등 금융회사, 그리고 우리에게 많이 익숙한 대기업, 기아자동차, 테슬라 등 자동차 회사들도 이렇게 협업을 하고 있고, 게임 쪽으로는 Play to Earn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미국의 게임 회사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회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넥슨과 NC소프트 그리고 위메이드 등 국내 게임 회사들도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협업이 이루어지고 지금으로서는 거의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시대의 흐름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그 속에서 알게 모르게 이 미국의 기업들이 밀고 있는 코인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수많은 코인 중에 앞으로 당선될 후보에 따라서 크게 오를 코인이 따로 있는데 밈코인이나 RWA 코인 그리고 AI 코인, 친환경 코인 등 코인 시장에는 정말 많은 테마들이 있고, 트럼프 후보 그리고 해리스 후보 두 후보 각각 정치 성향에 따라서 이 코인들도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3배, 5배를 넘어서 1000배, 10,000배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똑같이 200배, 5000배 이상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요, 트럼프 코인만 하더라도 작년부터 주목을 받기 시작을 해서 올해로 거의 100배가량 상승을 했는데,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또 앞으로의 정책에 따라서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은 더 크게 상승을 하겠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 이 트럼프 코인은 아닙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코인인데 이쪽은 트럼프 후보가 당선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고 이쪽은 해리스 후보가 당선이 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에요. 현재 여러 기업들이 이 코인에 묶여있고 미국이 현재 아주 대놓고 이렇게 밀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쪽이든 이번 대선이 끝나고 앞으로 나올 정책들에 의해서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자리에서 100배, 200배가 아니라 10,000배도 넘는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고작 100만 원이었던 시드가 2배, 3배를 넘어서 1000배, 10,000배 상승을 하고 100억이 되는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영상에서 해당 코인에 대한 이름과 정보들 싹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제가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는 이번 2024년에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 지긋한 월급쟁이 삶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텐데 이 코인 시장에 정말 코인이 많거든요. 솔직히 제가 정말 힘들게 자료 분석하고 실시간 경제 시황도 보면서 정말 어렵게 알아낸 코인인데 정말 하루하루가 먹고 살기 힘들고 돈에 쫓기며 살았던 경험이 저에게도 있어서 정말 간절하신 분들만 해당 코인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잘 보이시죠? 010-9618-9875 여기다가 문자로 두 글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말 필요 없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돈 일절 받지 않고 되는 대로 코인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촬영하고 있는 지금도 정말 많은 분들이 남겨주고 계시는데 제가 놓쳤을 수도 있으니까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1주, 2주가 지나도 대답이 없으면 다시 상승이라고 재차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여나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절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나 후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힘든 거 아는데 제가 절대로 그렇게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진입을 하셔야 이번에 다가오는 불장에 정말 큰 수익을 벌어 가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다시 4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고 영상 하단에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정말 큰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